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기 전에 이렇게 저는 맛있는 것을 일단 먹었습니다. 맛있는 것을 먹고 도착을 한 곳이 어디냐? 바로 요 장소입니다. 강변 바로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그 바로 뒤에는 또 주차장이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푸세식이 아닌 수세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노지 캠핑을 즐기기 아주 좋겠죠. 그리고 저 인기 항상 많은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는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밑에 저렇게 많고, 저 멀리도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넘어서도 저쪽까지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게끔 트럭이 한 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장소를 오늘 보고 계신데 이곳은 아주 아름다운 풍경을 갖고 있는 영월입니다. 영월에 있는 곳이고, 앞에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고 저쪽에서는 또 파라솔을 피고 즐겁게 여유있게 낚시를 즐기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 못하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강가에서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낚시도 즐기고 노지 캠핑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지금 저쪽을 보셨고 이 짝으로 한번 제가 드론을 돌려보겠습니다. 저 짝에서는 지금 강가에서 물놀이를 하는 악어들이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 짝으로도 쭉 보면은 이렇게 주차장 내려오는 길 보이시죠? 내려오는 길 옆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저쪽에도 남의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 남의 다리 주변으로 해서도 강가에서 물놀이 즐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여름에는 저 남의 다리처럼 그늘을 만들어주는 장소가 정말 최고의 장소죠. 그렇기 때문에 저쪽 다리 밑에는 항상 인기 장소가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다리 밑에 많은 분들이 있고, 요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말고 저 건너편에 내 나무 아닌 남의 나무 밑에도 저렇게 시원하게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분이 있네요. 네, 역시 여름에는 이렇게 너무 뜨거운 땡볕에는 그늘이 최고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쭉 한번 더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지 한번 쭉 드론을 고개를 들어서 보는데 저 멀리도 장소가 있습니다. 장소가 아니라 지금 장소는 많은데 저 멀리도 사람이 한 팀인지 두 팀인지 어쨌든 쭉 아주 멀리 쪽에서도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기는 그리고 아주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네요. 그리고 여긴 낚시를 하셔도 재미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오늘 영월의 동강둔치가 아니고 주천둔치입니다. 영월의 주천둔치를 검색을 하시면은 아까 그 주차장 있죠? 주차장으로 내려가서 네, 그쪽에다가 차를 대시고 아니면 또 이런 강변 쪽으로 나오셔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요 앞에는 강가 바로 앞에서 즐길 수 있고, 그리고 그 노지 캠핑 하는 곳 반대쪽으로는 주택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그쪽에 없는 게 없어요. 차량으로 한 5분 거리 이내 뭐 마트도 있고 뭐 이것저것 다 있으니까는 빈손으로 오셔서 이쪽에서 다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네, 그만큼 주변 환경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노지 캠핑면 노지 캠핑, 그리고 뭐 주변에 편의점이나 이런 것 저런 것도 차 끌고 진짜 5분 안에 모든 것을 다 해결을 할 수 있고, 식당도 많이 있기 때문에 빈손으로 오셔서 맛있는 것을 이쪽에서 사 먹으셔도 됩니다. 동강에 오셨으면 저처럼 아까처럼 처음 영상처럼 맛있는 것을 사 드셔도 아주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만의 또 맛있는 음식들이 있으니까는 오셔서 한번 검색을 하시고 즐거운 음식도 입에 넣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저쪽에 다리 건너자마자 이 노지 캠핑 장소로 내려오는 장소가 있어요. 그 내려오는 장소 왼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한번 저쪽에 보면은 확대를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다리 밑은 정말 시원할 것 같지 않나요? 저기, 예, 저쪽에 계단도 보이시죠? 네, 저 계단을 이용을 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 되고, 화장실은 수세식으로 잘 아름답게 갖추어져 있으니까는 이용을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월에는 아주 관광할 곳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도 여기 와가지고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어디를 봤냐면은, 네, 오른쪽 위에 보이시죠? 네, 저기가 바로 어디냐면은 요서남 돌개군형, 돌개군형 아니고 돌개구멍입니다. 요서남 돌개구멍. 저기도 검색하고 한번 가보세요. 희한하게 생긴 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저 아름다운 돌덩이들 한번 구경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만 하시고 걸어가시면 됩니다. 주차도 무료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기 말고 또 있어요. 또 갔는 데가 어디냐면은 여러 가지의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그 젊은 달 와이파크, 여기는 조금 입장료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수많은 인생샷을 아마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이것저것 좀 신기하게 많은 곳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인생샷을 여러 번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마 1박 2일도 왔었어요. 1박 2일, 여기 거미같이 생긴 저기에 올라가 가지고 막 게임하고 그랬잖아요. 저런 곳도 있는 그런 곳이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면은 즐거운 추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소개시켜드린 장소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집에 가실 때 혼자 가지 마시고 쓰레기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가 조금 더 오래오래 아름답게 유지가 될 수 있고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쓰레기라든지 여러 가지 캠퍼들 문제 때문에 노지캠핑 장소가 막히지 않도록 여러분 함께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릉와요 채널도 무료로 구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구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전부 다 무료인 얼릉와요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채널에서 영상에서 하나라도 도움이 됐다, 얼릉와요가 소개시켜준 장소가 노지 캠핑을 하기에 충분히 좋아서 도움이 됐다, 그렇다면은 얼릉와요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제가 다음에 영상을 올리면 조금 더 빨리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름다운 댓글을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는 아름다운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드론을 내리고 나가면서 이쪽 분위기를 한번 찍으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이 이제 착륙을 다 했습니다. 저는 이 짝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농구장도 있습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고 싶다 그러면은 나가셔서 저쪽에서 농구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땡볕이라서 가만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날 정도입니다. 아주. 그리고 이쪽에는 그늘이 별로 저쪽 남해다리랑 그 남해나무 밑에밖에 없으니까는 여름에는 꼭 타프가 필수일 것 같습니다. 필수일 것 같고요. 화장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좋은 곳이 있으니까는 화장실 주변에 자리 잡으시면은 문제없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강가 쪽으로 차량을 대시고 강가 쪽에 있는 돌덩이 위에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저렇게 하셔도 되고, 강가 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셔서 강가 쪽에서 돌덩이 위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쪽 강가 주천강에는 물놀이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물놀이를 하시면 되고, 낚시를 하셔도 뭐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제가 낚시꾼이 아니라 어쨌든 낚시를 하시는 분도 있는 거 봐서는 낚시를 하셔도 뭔가 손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그리고 영월은 아주 좋은 데가 많잖아요. 강가도 있지만 계곡도 많기 때문에 계곡에서 하루 놀다가 이쪽에 와서 이쪽에서 주무셔도 되고, 그리고 주변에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강원도 하면 물 맑고 산 좋기로 유명한 곳이니까는 제가 소개시켜드린 곳 말고도 더 많은 곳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써있네. 이름 여기 써있죠? 제가 말씀드린 거. 네, 제 발음이 좀 구려도 저 글씨를 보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